안녕하세요. <laughs>
핫클립.
죽여 죽여. 초대 좀요. 야, 여기 핑크색 에일리언 나야 설마?
프린세스만 이 세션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어.
아 말도 안 돼!
어, 나도.
어 뭐야? 나 뭐 눌렀는데 갑자기. 어, 어 뭐야 뭐야.
아, 여기서 테마를 선택하는 거구나.
어.
랜덤으로 일단 한번 해볼까?
오.
랜덤?
랜덤?
야 갑자기 개어려운 하드 모드 나오면 어떡해? 괜찮겠지?
그러게.
얘들아, 근데 이거 어떻게 움직여?
나 몰라.
<laughs>
야!
이 가도
야, 나 이거 놔지지가 않아!
그릇에다가? 응.
나 안 움직여져!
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돼.
아, 스페이스바.
포개를 넣나? 아!
야, 고기.
나 버리지 마!
야, 내놓으라고! 야, 왜 오이만 줘!
야 오이.
띠용아, 나 데리러 와줘.
어. <laughs>
아, 이거 상호작용 키 반대쪽으로 갖고 가서 요리를 요리를.
아! <laughs>
야 누구 죽었어?
아니, 야, 얘들아, 손님 우리 간다, 우리 손님 간다, 어떡해! 이거 왜 우리 안 돼, 이거!
야 좆됐다.
야, 너네 햄버거집 일했잖아. 왜 이렇게 못 만들어 햄버거를?
야! 야, 손님이!
야, 우리 아이스크림만 만들었거든?
이라샤이마세. <laughs>
이거 아니면 다 같이 튜토리얼 할 수 있는 거 없나?
<laughs>
우리
그러게 야 근데
그니까.
그냥 스토리 일 다시 일부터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이거 좀
나랑이
그러니까 우리 스토리부터
아, 스토리 모드
스토리 있대.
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해.
일 다시 일부터 하면 된대.
<clears throat>
근데 요즘 한국 음식 해외에서 창업이 유행이래, 얘들아.
아, 이거 아까 움직인 그거네.
잠깐만.
야, 닭고기 던질게.
얘들아, 자, 재료를 줘야 돼.
감자, 감자, 감자 두 개.
야 감자 계속 던질게.
감자 두 개, 오케이. 감자 두 개. 야, 닭고기 던, 야, 던져졌는데, 알아서?
야 어떻게 야 어떻게 다 닭고기를 찜기에다 바로 던.
야, 지린다.
아, 저쪽 진짜 일 못하네. 으, 빨리 넘겨서 돈 줘야 돼. 뭐 하는 거야,
야 이거 익는
아이, 참 재료도 겁나 안 주고.
이거.
야, 너네가 그릇 이거 해봐!
야 이거 익는데 엄청 오래 걸려.
우리 그냥 위에서 놀까?
그래, 우리 노래, 노래나 할까?
너네 내가
아니, 너무.
감자 배출할게.
가라앉게 해줄게.
아 이거 뭐야?
내가 가라앉게 해줄게. 기다려.
아, 잠깐만, 잠깐만.
야야야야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어, 그러면 내가 반대로 가라앉게 해줄게.
어. <laughs> 아니, 개빡세, 잠깐만.
감자 널브러진 거 봐, 저거 일 못하는 거 봐, 저거.
야, 이래서 거북이랑 판다, 아니, 거북이랑 판다가 아니고 판다랑 강아지.
뭐라고!
아니, 감자 다 썬 거 왜 던졌어?
<laughs> 화나게 해서.
감자 빨리 튀겨! 뭐하냐!
아, 튀길 거야. 지금 튀기고 있어. 야, 니네가 그릇 해봐. 이 썰, 썰기 싸게들아. 너네 해봐.
야 미친 뭐야?
<laughs> 썰기 싸게들아.
야 이 튀김
야, 이거나 썰어.
감자 아!
야.
자, 얼마나 팔았는지 보자.
야, 튀김기 덮기만 하고 진짜 힘들기만 하고, 씨.
돈 잘 버는데, 우리?
야 근데 우리 좀 잘한다. 어.
얘들아, 얘들아.
어?
어.
어.
근데 나는 저녁에 일 있어서 이제 가봐야 돼.
우리 네 개밖에 안 남았는데 그게 무슨 말이니?
아, 네 개 나온 거 개 아쉽긴 한데 나도 저녁에 일 있어.
아, 어, 우리 둘 다 일 있어서.
야 어떡해. 야 그럼 어쩔 수 없지.
응.
맞아. 어쩔 수 없어.
해산.
해산.
우리 나중에 만나서 이거 남은 남은 세 판 하자.
해산.
남은, 남은 거 세 판 더 하자.
<laughs> 둘이서 하는 거야?
어 남은 세 판.